음.
스템 스킬도 못 찍었는데 저걸.
위험한데? 잠깐만.
이번에 고블린도 잘 사용할 수 있을라나? 칼빵만 심하게 안 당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먹자마자 그냥 마우스 존나 흔들면은 피 빨리 다는 거 맞나?
음.
간다.
이게 꼬리 갖고 치면 겁나 아파요, 이게.
저기 있어 애들 지금. 야, 우리 바로 앞에 있는데?
좀 뭐, 어.
아, 이거 그건 아까랑 똑같네. 이거 천장 있잖아.
음.
아니, 천장 없네. 오케이. 야, 백상아리 하나 넣었어. 오케이, 정신 나간 다이버 하나. 오케이. 오케이. 안에, 안에.
한 놈! 당첨이야!
오케이, 한놈 당첨. 야, 니 들어가자마자 백상아리 풀어가지고 안에서 애들 존나 그거였어.
두 마리.
오케이.
아, <laughs> 세 마리 한 상어가 한꺼번에 한 놈을 노렸어.
<laughs>
겁나 무섭다.
쟤 존나 무서웠다 방금 쟤네들.
<laughs> 겁나 무섭네.
<laughs>
두 마리가 한꺼번에. 아니, 세 마리가 한꺼번에 덮쳐든다. 씨, 겁나 공포다, 그냥.
와, 야, 니 들어가기 전에 내가 하나 깔아놓자. 그러면 쟤네 쏘거든? 그때 들어가면 존나 대박일 것 같은데? 한마, 나 풀었다 지금 안에다가 하나.
아! 이미 한 놈 죽이고 나왔어, 이미.
어. 일단 나는 계속 쓰고 있어.
그거 한 각이 안 죽네, 쟤네.
오케이, 야, 하나. 째깍째깍 나대던 새끼 하나 시골촌 보내줬다.
오케이.
요단강. 오케이. 야, 근데 얘 이동속도 개빠르다.
두 마리!
이동속도 끝장나는데? 야, 이동속도가 존나 빨라.
응. 어, 그래?
어.
얼마나 빠르길래. 톱니 이빨 됐.
그냥 빨라.
그 고블린 상어가?
오. 야, 이거 오브젝트도 어그로가 끌리는데?
그치? 수리. 아, 이게, 이게 엄청나게 몸 흔들어야 되네, 이씨. <laughs> 이 상어, 씨. 형상아니는 몸 안 흔들어가지고 무는 데미지가 엄청 들어가는데, 씨.
Yes. 야, 하나, 하나 갈기갈기 처먹었다 내가.
음.
간다 또 사냥을 해볼까? 슉.
어, 쌍, 오, 잠만, 잠만. 쟤 좀 위험한데? 아씨, 못 잡았다.
오케이. 스킬 아직
쟤네 그거야.
뭐?
그, 그 쌍, 쌍다트. 쌍다트 있어, 지금.
야, 먹고 나왔어. 하나 먹고 나왔어.
오케이.
<laughs>
이겼어.
무섭게 아주 갈기갈기 찢어주겠어.
도망간다!
청사리 하나 넣었다, 상어 지금. 아, 못 잡았다.
오케이, 삼, 출혈 데미지 끝.
오케이.
<laughs> 출혈 데미지 끝.
야, 보낸다. 이거 바로 잡아. 넣었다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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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었어. 나 죽었어, 이미.
오케이.
형이랑 타이밍 맞게 들어가야겠다, 다음번에.
지금 막 그 건물 부수고 있어. 지금 하나,
건물을 내가 부숴야 돼. 둘, 셋, 보내.
셋 넣었어 지금. 오케이.
됐어, 났다!
하나 먹어. 하나 먹었어.
어, 먹었어, 먹었어.
하나 먹고 빠졌다.
다 살았어, 살았어. 어, 살았어. 나 지금 살았어.
오케이.
죽는 줄 알았네, 씨. 형, 잠시만. 나, 나 지금 나 피 좀.
오케이. 야, 안에서 한 명 더 먹었어.
아니, 근데 이게.
마지막 남았어, 안에.
오케이. 형이 먹고 나와, 그러면.
먹고 죽었어. <laughs>
아, 먹고 죽은겨?
어. 백상아리 개 좋은데?
아, 저, 쫙 백상아리가 아니잖아, 걔는. 고, 고블린 상어개는.
아, 고블린 존나 좋은데?
아, 나 위험했다, 씨. 부표 깨고 못 나왔네.
봐봐, 먹고 그냥 바로 빠져. <laughs> 다 잡아.
<laughs> 나 미친.
<laughs> 고블린 개 좋아, 이거.
제, 제가 왜 형 못 본 줄 알아?
왜?
어, 형 밑에 그거다, 펫. 쟤네가 날 봤거든.
아, 진짜?
<laughs>
나 이거 지금 집 부수고 있어.
됐어, 깼어.
오, 나 스태미나 없었고 잠깐 빠졌다.
아니, 괜찮아.
오케이.
이미 죽였어. 이미 다 깼어, 이미.
어그로, 어, 어그로 끌어갖고 하나 보냈어, 지금. 지금 얘네 나 밑에 없는 거, 없는 줄 알 것 같아.
이 상황 나 들어간디?
오케이. 보냈다, 하나. 오케이, 그거 부쉈어. 네가 말한 거 보라색.
오케이!
부수면서 바로 나왔어.
어. 됐어. 나 안쪽에서 꼬리 흔들어가지고 잡았어.
오케이, 지원.
꼬리로 잡았어.
오케이.
이게 꼬리 데미지가 겁나게 아파요. 이게 샷건이요.
오케이. 야, 하나, 하나 잡고 바로 빠졌다. 피 일이다, 나 지금.
오케이.
<laughs>
<laughs> 잘 빠졌네. 삼 년간의 문제를 빠르게 움직일 수 있거나 돌진할 수 있습니다.
어디 갔지?
이거 귀상어가 괜찮은 게 물고 벽에 부딪히면 한 방이라.
아, 진짜? 아, 맞아. 뭐 딱딱한 거 물면은 뭐 좋다고 그랬는데, 걔는.
어, 걔 한 방이야.
야, 바로 간다. 나 체력 채웠다.
Yes! 쟤, 쟤네 지금 혼미, 혼미백산. <laughs>
야, 우리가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? 뭐야, 나 뭐 터졌어. 아이씨, 막 들어갔다, 그냥.
아!
야, 이십일 대 구야. <laughs>
우리가 이겼어요. <laughs> 이미 우리가 이긴 거야. 쟤네들은 버틴 건가 우리를 죽일 수만 있는 막 죽이는 거밖에 없는데 죽이는 게 힘들거든, 상어는.
다 찍었다, 스킬. 오케이, 간다. 야, 한 명, 한 명 밖에 있어.
어, 한 놈 밖에 있는데?
지금 하나 보냈어, 백상아리.
오케이! 어? 알았어.
오케이, 하나 먹었고.
잠만. 이거 하고 밥 먹으러 가야겠다.
끝. 이 상어의 단점을 알았어.
오케이. 뭐?
어? 물, 물, 물고 애가 못 뜯어.
응.
<laughs> 애가 못 뜯어. 몸물이 너무 심해서 애가 못 뜯어요, 씨, 먹이를.
어디 있을까? 야, 여기 태어났다, 다시.
잠만, 잠만, 나 피 좀.
저가, 야, 이거 보라색 들어가면 우리 위치도 감지돼?
어, 안 돼. 그건 안 돼. 위치는 감지가 안 돼.
아, 다행이다. 쟤네들 안,
잠만, 스탑. 안 들어가도 돼. 아, 아, 들어가야 된다.
맞지? 야, 백상아리 집어넣었어.
음. 오케이, 깼어.
오케이.
나와, 나와, 나와. 아, 안 깼어?
야, 부셨어, 부셨어, 부셨어.
아니, 나 안, 안 부쉈어. <laughs> 부순 게 아니라 밖으로 튕겨 나간 게.
야, 부수고 한 마리 잡아먹고 나왔어.
깼고.
방금 부수고 한 마리 먹고 나왔어.
Double kill.
고블린 상어 하나 더 보냈다. 밑으로 간다! 씹새끼야.
Triple kill. 두 마리, 두 마리, 끝났어.
오케이. 먹었고, 가운데 있는 거 먹을게.
라스트 한 마리. 자, 형이 놀아. 갖고 놀아, 두 마리.
어, 뭐야. 아씨, 나 작살 맞고 뒤졌다. <laughs>
내가 한 마리만 남겨줄게.
오케이. 뭐 어떻게 갖고 놀지?
한 번 물고 그냥 물고 내비둬. <laughs>
오, 야, 이거 좋은데? 백상아리 뭐, 이- 이거 있냐?
한 놈.
뭐 피할 수 있게 만들어놨는데?
둘, 컷. 라스트 하나.
오, 오케이, 오케이.
형님 무십시오.
어디 있는데?
그 라스트 한 놈 있어. 그 팩트, 팩트 쪽에. 형, 형 그냥 물고 흔들지 말아봐.
오케이.
위에 있잖아.
아, 오케이. 근데 나 맞잖아.
<laughs> 물고 흔들지.
오.
괜찮아.
<laughs>
<laughs> 그 꼬리로. <laughs> 개 나빴어. 꼬리로 톡. 나 밥 먹으러 간디.
오케이. 밥 먹고 좀 이따 보자.
오케이.
오케이.